병아리 한 마리가 닭장에서 탈출해서 지금 어제, 어제부터 탈출해서 지금 들어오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배도 고플 것이고, 어, 제가 이 구출을 하려고 지금 이 닭장 반대편에 논두렁에 왔습니다. 지금 제가 지금, 지금 겁을 내 가지고 물에 빠지기 직전인데, 아, 이리 와. 이리 와봐. 응? 이리 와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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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야! 아, 아, 아이고, 이놈 새끼야. 물에서, 아, 또 하나 건져냈습니다. 어, 요놈이, 어? 아, 물에 빠진 거를 겨우 건져냈습니다. 아, 예. 앞으로 너 닭장에서 이탈하지 마. 어? 닭장에서 이탈하면은 그 물에 빠져. 물에 빠지면 너 죽어. 어? 딱 그 테두리 안에서만 놀아. 알았지?